배는 배는 안 고파갖고 이렇게 막, 막 먹고 그렇게 같긴 하네.
여기 독천 식당이라고 다 이렇게 찍혀 있네.
이거 장사 잘 된 집에 이렇게 하지
응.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 그래서 다 맞춰야 돼. 뭐야 이거?
응? 서비스로 줬나?
아, 연포탕? 좀 짜간 짜가운 것 같아.
짜? 목포라. <laughs> 전라도라. 전라도 음식이 짜잖아.
이거 무엇인가? 쌈장인가? 젓갈?
속젓. 갈치 속젓.
예.
음, 이거 하나가 만 팔천 원이라는 거야? 응. <laughs> 내가 낙지 한 마리 사다 이렇게 끓여줄게. 응?
한 마리 더 된 것 같아.
응?
한 마리 더 된 것 같아. 큰 거 한 마리인가?
아무튼. 짠! 짠! 건강을 위하여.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술 먹고 술 먹은 갖고 조금 건강을 위하여 하려나.
일주일에 한 번씩 멀리 이렇게 와야겠어. 월요일에 없는 날은. 응. 이틀씩 쉬어야지. 우리도.
아니 내일 아침에 제수를 가져가려고.
다들 이틀씩 쉬더만. 여, 들려.
나 그게 제일 문제야.
들려. <laughs>
제수리 같이 맛있게 하고 잘 나온대.
낙지는 시골애가 훨씬 맛있다. 시골에. 그죠? 거기 게 맛있죠?
갈치 속젓이.
전부 자기가 만들어 갖고 갖고 온 거 아니야. 다려, 다려, 다려서 먹을 거만. 고사리거든? 처음에 나온 거 아니야? 처음에 나올 때는 이래 하네. 처음에 해수는 처음에 나올 때 이래 하네. 그래요? 봐봐. 아니 처음에 하색에 나올 때는 하얘거든? 아니야. 처음에 꿀질꿀질해가지고. 제, 재래용인가?
이거 꼭 명이나물 같은데.
뭐 언제 그런 것만 찍어갖고 댕겨.
메밀나물.
우리가 메밀나무를 안다. 형님도 모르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이 메밀나물. 강원도 가서. 야, 이게 뭐야?
탕탕이 먹을 거야?
아, 배불러 보니까.
하나 사다가 집에서 탕탕탕 하면 돼. 만 원어치 사다가. 그죠? 거기, 그러니까 거기 매일 오잖아.
만 원짜리 큰 거 하나 사다 먹어. 아, 그건 작고. 그건 아니고. 수산시장 가면 있어.
호롱구이도 이렇게 이렇게 감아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치킨 양념 있거든? 그거 발라갖고 하면 돼. 고추장. 더덕구이 하듯이.
봄에나.
낙지 생으로 먹는 사람은 없네. 응. 저거 한 마리에 사만 원이야. 호롱 이렇게 감은 거.
근데 저 유튜브도 나오는데 세 마리 낙지
한 마리에 사만 원.
세 마리 좀 잘라 이제 밥게.
세 마리래? 그게, 그게 사만 원이라고?
어, 세 마리. 어, 어.
아이, 한 마리 사만 원.
이거 세 마리. 아니, 아니, 세 마리. 지금 잘랐어. 내가 갖다 줄게.
비싸. 응.
좀 잔잔하다, 이제.
인건비가 있어서 비싸.
낙지가 저거 잡는 데서 사천 원, 아니 오천, 육천 원이라고 그랬어. 옛날에 쌌는데 지금은 낙지가 보여갖고 오천 원, 육천 원 이렇게 판다고 했어. 거기 잡는 데서.
뻘낚시?
어.
요새 그 소라 껍질, 저기, 낙지도 그런 데로 잡아. 이런 통발 같은 걸로 낚시를. 연포탕이 원래 이 박속도 들어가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왜 갑자기 나갔어?
육수를 들어가야지.
그냥 낙지 넣고 다시 담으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멸치 육수지?
네, 저녁 먹으러
그래야 다른 맛이지.
내일 아침 어.
이거 안 넣으려면 차라리 안 눌러도 여기다 무로 다 육수를 냈겠지.
내일 아침에 우리 밥, 밥 먹게 해줘 그러면.
난 이거 서비스로 주는 줄 알았어. 사진으로. 요렇게, 요렇게 담아오길래. 연포탕을 이렇게 이만한 데다 놓고 하잖아. 그래서 요렇게 일, 하길래 요거 시키면 하나 이렇게 따라오는 줄 알았어. 그래서 손님이 많구나 이랬지.
아까 사람이 아 내가 전화를 참 했네.
간다고 준비해놓으라 그랬는데 나는 미리 설명 몰라서 몰랐지. 그래, 저 형수한테 물어봐갖고 아침 해준다 그러면은 어, 맛있게 좀 할만해. 맛있다 그러면. 응? 예? 우리 못해. 어, 몰라, 뭐, 뭐, 독천식당인가 이거 왔어. 독천식당, 독천식당.
그래갖고
내가
아줌마가 신청을 신청을
아니야,
냄새가
해준다면 내가
어디를 그래갖고 시에서
근데 먹어서 썰어서 택배로 보내잖아.
마카 마카오 마카
그럼 이 사람이 다
맥
합쳐갖고 가격을 한다는 얘기야?
그렇지. 그러니까는 거기서 내가 저번에 택배 시켰잖아요. 근데 며칠 뒀다가 먹으래잖아. 근데 나 옛날에 그 식당에서는 그 맛을 옛날에 한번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 그것을 못 찾겠어. 코까지 막 팅팅하고 막 이러는 거.
마카오, 마카오.
근데 지금은 써.
아유, 올해 시동이가 많이 땄네.
쏘지만 하고 쏘지도 않고.
뭔 소리야? 팔천 원이었어. 물 팔천 원.
어느 날.